엑스다리란 정확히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
X자 다리라고 하면 다리 모양이 정면에서 봤을 때 X자로 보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게 X자예요. 무릎은 트면서 발목 쪽에서는 떨어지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X자로 보이는 거죠. 이런 다리 형태를 이제 X자 다리라고 하고, 인체가 어느 정도 이제 허용 범위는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의 X자 각도를 정상으로 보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한 3도 정도까지를 허용 범위로 보는 견해가 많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X자 다리를 가지고 있을 때 장기적으로 관절염이 발생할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연구도 아직 충분하진 않지만, 지금까지 된 연구들 중에서는 한 3.3도 이상 되면 그런 장기적인 리스크가 올라간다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다리에 비해서 엑스다리가 관절염 발생률이 조금 더 높은 건가요?
그것도 아직까지 명확하진 않아요. O자 다리도 각도가 많으면 관절염 리스크 요인이 될 수가 있고 X자 다리도 마찬가지인데 어느 쪽이 더 높다 아직까지 그렇게 이야기하기는 힘듭니다. O자 다리면 주로 무릎 안쪽 관절에 영향을 많이 주죠. 근데 X자 다리는 주로 무릎 바깥쪽 관절에 영향을 많이 주죠. 근데 X자 다리는 하나 더 있어요. 무릎 관절을 보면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안쪽 바깥쪽이 있고, 옆에서 보면 앞에 슬개골 관절이 있습니다. X자 다리는 슬개골 관절도 밖으로 이렇게 자꾸 밀리는 힘을 받기 때문에 X자 다리는 그런 관점에서 O자 다리보다 좀 더 무릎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모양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병원에 가기 전 집에서 간단하게 엑스다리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 같은 게 있을까요?
가장 간단하게는 거울 앞에 서가지고 무릎을 붙였을 때 발목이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다 그러면 일단 X자 다리를 의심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것도 조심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허벅지가 붙는 거는 살과 살이 붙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살이 두꺼운 사람은 어때요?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 빨리 붙겠죠. 빨리 붙으면 밑에가 따라오기 전에 허벅지 먼저 붙어버리니까 밑에가 떨어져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은 그런 테스트를 했을 때 X자 다리로 더 판단하기가 쉽고, 실제로 시각적으로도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들은 실제는 X자 다리가 아닌데 시각적으로는 X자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건 엑스레이 찍어봐야 돼요.
조금 더 살이 있으신 분들이 엑스다리가 많다고 하는
그것도 맞아요. 통계적으로 어릴 때부터 비만인 경우에는 X자 다리가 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제 생각에는 그 이유가 섰을 때하고 보행할 때 역학인 것 같아요. 허벅지가 빨리 붙으니까 발목이 충분히 안 온 상태에서 체중을 부하하고 걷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다리가 X자의 힘을 받게 되고 바깥쪽 성장판이 많이 눌리다 보니까 성장하면서 더 X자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엑스다리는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유전적인 영향이 큰지 아니면 후천적인 자세 습관 때문에 많이 생기는지.
일단 W는 크게 상관이 없고, W는 오히려 회전 변형이죠. 뼈가 꽈배기처럼 이렇게 꼬이는 모양, 우리 대퇴골이라고 하는 허벅지뼈도 정상적인 이 꽈배기 꼬임이 있거든요. 그 꼬임이 좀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W자로 앉아요. 그 이유 때문에 그렇고, X자 다리는 이제 다리 각도가 X자 모양으로 틀어지는 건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유가 없죠. 대부분은 이유 없이 그냥 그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걸 이제 발달성이라고 하거든요. 발달성인데 거기에 후천적 요인으로 비만이 있으면 좀 더 그쪽으로 더 잘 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고, 물론 어떤 선천적인 질환, 골이형성증이라든지 이런 선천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그 질병 때문에 X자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엑스다리가 있으면 왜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생기는지,
X자 다리가 있으면 다리가 이제 소위 이렇게 휘었잖아요. 그럼 무릎이 여기가 안쪽이고 바깥쪽이면 다리 축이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거죠. 걸을 때마다 바깥쪽에 계속 눌리니까 손바닥 이렇게 엎드려 받쳐하고 있을 때하고 이렇게 받쳐할 때 다르죠. 체중이 무릎 전체에 퍼지지를 않고 한쪽에 모이니까, 근데 바깥쪽으로 모이니까 거기가 아픈 거예요.
엑스다리와 평발이 같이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평발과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게 같이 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꼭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두 개가 같이 있으면 평발에는 X자 다리가 안 좋은 환경입니다. 왜냐하면 평발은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무너지거든요. 이게 발바닥이 안으로 이렇게 무너지잖아요. 근데 X자 다리가 되면 다리 축이 이렇게 해서 종아리가 이렇게 밖으로 과장하면 밖으로 빠지죠. 그러면 이렇게 있던 게 종아리 방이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평발이 더 무너지는 방향의 환경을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둘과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자면 X자 다리는 평발한테 안 좋은 환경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엑스다리가 있으면 무릎 외에도 발목이나 고관절, 골반 틀어짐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정말 심하면 발목이 틀어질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발목은 이렇게 그 종아리뼈에 직각으로 해서 발목 관절이 있는데 X자가 너무 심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디뎌야 되는데 방향이 이렇게 가면 발바닥이 접게 되니까 발바닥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축이 옆으로 빠지면서 발바닥은 바닥을 디뎌야 되니까 발목에서 반대 방향으로 꺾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변형이 어릴 때부터 쭉 지속이 됐다 그러면 발목이나 이제 발의 어떤 변형도 2차적으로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정도 심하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다른 관절이 막 틀어지고 이런 일은 드물죠.
이제 정형외과가 아닌 도수치료나 추나요법, 그리고 자세교정센터 등에서도 엑스다리 교정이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의학적으로 이런 게 효과가 입증된 것인지,
기본적으로는 이런 X자 다리든 O자 다리든 이게 뼈 모양의 변형이기 때문에 뼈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거는 수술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스트레칭이라든지 어떤 다른 비수술적인 방식으로는 뼈 모양은 바꿀 수 없습니다.
엑스다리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
X자 다리도 이제 뼈의 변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뼈 모양이 바뀐 거니까 뼈 모양을 바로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엑스레이로 분석을 해서 어느 부위에 뼈가 이렇게 X자 방향으로 돌아갔는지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원위 대퇴부, 무릎 바로 위쪽, 허벅지 아래쪽에 그런 변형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종아리뼈의 무릎 아래쪽 종아리뼈에서 돌아 나가면서 생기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경우에는 X자 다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그게 X자 다리보다 회전 변형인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회전 변형이 있으면 다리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 회전이라는 그 요소 때문에 O자 다리로 보이기도 하고 X자 다리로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그런 원인을 찾고, 원인을 찾으면 그 부위에서 뼈를 잘라서 금을 내고 원래 정상 모양으로 돌려서 뼈를 고정하고 뼈가 붙을 때까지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죠. X자 다리도 원위 대퇴에서 할 수도 있고 근위 경골에서 할 수도 있고, 만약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원위 대퇴에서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쐐기 모양으로 빼가지고 줄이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근위경골 절골술처럼 금을 내고 벌려가지고 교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런 거 없이 뼈를 잘라서, 이거는 이제 제가 주로 하는 방식인데, 이게 이제 가장 변형 교정하는 사람들의 원칙에 맞는 수술 방법이죠. 그런 아주 원칙적인 방법을 통해서 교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X자 다리가 있는 분들은 현재 무릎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관절염이 있다 그러면 그 X자 다리를 교정을 하는 것이 진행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되고, 현재 건강한 관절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냥 지켜볼지 아니면 교정을 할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